요 뭐야, 칼날 쇄도. 감각을 곤두세우세요. 쉬운 상대. 자, 일단 이거 바로 봅시다 여러분들. 또 안 보신 분 계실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 드디어 이렐리아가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여러분들. 기대된다, 기대된다, 설렌다.
내 춤은 망각이 아닌 기억을 위한 거다.
내 춤은 망간이 아닌 기억을 위한 거다. 오, 잠깐만.
모든
이레, 오, 이렐리아 생각보다 저코스트로 나왔네요. 삼 코 이렐리아. 소환 또는 라운드 시작. 공격 토큰이 있으면 손에 쌍검 현무 한 장을 생성합니다. 레벨업. 아군 열두 이상이 공격해야 됩니다. 검무랑은 조금 다르게 나왔네요. 근데 일단 코스트가 삼 코 삼이. 근데 체력이 이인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다 확실히. 근데 일단 이 쌍검 현무가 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레벨업 조건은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칼날과 박자가 제자리를 잡았군.
음, 쌍검 현무, 검무. 해당 개수만큼 칼날을 소환해 자유공격을 시작합니다. 라네요. 검무는. 자, 쌍검 현무는 칼날 두 개로 검무를 춥니다 라는 효과입니다 여러분들. 뭐, 뭐 이런 효과예요.
내딛고 찌르기, 왼발 찌르기, 오른발 찌르기, 돌고!
자, 쌍검 현무 썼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오면서, 야씨, 얘 공버프 되는 거 보소.
자세 똑바로 해.
이렇게 막고 바로 소멸되고 포블이랑 이렐리아 공격하고.
전투 태세! 내가 먼저 시작하지.
내 손으로 녹서스를 일으키리라.
요씨, 딜 꽤나 달달하게 해요.
그리고 우리의 칼날로 무너뜨려주마.
그리고 칼날 나오면서 또 검무. 이야, 이거 공버프 뒤진다 여러분들. 선봉 진격검, 칼날 세 개로 검무를 줍니다. 아군 하나를 선택한 후에 하나. 요, 이게 이렐 주문인가? 이렐, 이렐 주문인가 본데? 선봉 진격검이란 게 있어요. 칼날 세 개로 검무를 준대. 한번 봅시다.
나보리 집결!
오, 나보리 집결 하고 샥. 야, 공버프 육 뒤진다 진짜. 왜, 왜, 뭐야, 육 아니야?
전장의 북소리에 춤추며 우리의 심장은 하나 되어 요동친다.
야, 오, 삼에서 삼 더하면 육 아니야? 나서스 색이 상대방이 엄청 쌓이죠?
약점을 보여선 안 돼.
일단 육 대 일, 그렇지. 아, 이렐 공이 이, 아, 요, 뭐야, 칼날 쇄도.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
감각을 곤두세우세요. 쉬운 상대가 아닙니다. 왜 이렇게 멋있게 말 써놨냐? 아군 하나와 이렐리아 위치를 바꿉니다. 요, 이거 그거 아니야? 당김음. 이렐리아의 당김음이네. 이렐리아의 당김음. 자, 공격하면 이렇게 때리네요.
무너져 내리는 도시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자, 스웨인 나오고. 그러면은 때렸는데 슉 도망가기?
너흰 결코 우리 영혼을 꺾지 못할 거다. 우리 고향과 선조들이 다시 안식을 찾았어.
이렇게 사 딜. 이야, 레전드 오브 룬테라.
야, 공격 시마다 영코면은 뭐 칼날 나올 때마다 저거 나오겠는데? 오, 잠깐 카드 나온 걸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올해의 연기 대상. 조용. 조용! 자, 이렐리아. 아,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일단 스탯도 솔직히 나쁘지 않고 능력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쌍검 현무를 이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좀, 네, 체력 자체가 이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전 이렐리아 괜찮다고 일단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레벨업 조건이 이렐리아 소환시 일 상태가 아니고 아군 그냥 열둘 이상이 공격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레벨업 조건도 솔직히 그렇게 엄청 힘든 느낌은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거 칼날 쇄도 한 장이 생성합니다. 이거 한 장이 저는 굉장히 좀 괜찮다고 봐서 이렐은 좀 좋다고 좀 생각합니다. 제드 상위호환, 예. 경험담이냐고요? <laughs> 아, 경험담은 아니고, 네, 저는 이렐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토큰 카드 쌍검 현무, 칼날 두 개로 건물을 줍니다. 이게 일 코 집중인데 이 계속 주는 거거든요. 아, 이거 저는 진짜 아유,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요. 약팔이라고요? 아, 그치, 그치. 상한의 땅이 승자긴 한데, 어쨌든, 이, 이거 칼날 현무, 어, 아니, 칼날, 아, 쌍검 현무. 저는 좀 잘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네. 아, 이렐리아는 나는 그때 되게 좀 여러 가지로 연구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이렐 본인이 아니라 아군이 공격하면이라 개사기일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치. 여러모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 코 완벽한 호흡, 아군 하나를 귀환시킨 후에 손에 쌍검 현무 한 장을 생성합니다. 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일 코 그 물방울 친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검무 살 때마다 검소환 하나요. 근데 리븐 같은 경우는 그 공격 토큰을 얻을 때라고 아마 되어 있어가지고 아마 소환 안 할 것 같아. 네네네. 검무랑 공격은 아마 좀 다르겠죠? 네네. 지금, 네. 그 완벽한 호흡, 아군하를 귀환시킨 후에 손에 이, 저는 이거는 이제 물방울이랑 쓰거나, 네, 아니면 뭐 다른 거랑 연계해서 쓸만한데 세 장까지 들어갈 만한 카드는 아니고 한 두 장. 쌍검 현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완벽한 호흡이라는 카드가 좋고 나쁨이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검무로 미포 레벨업 가능하죠. 네, 칼날 쇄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렐리아가 주는 카드고요. 칼날 쇄도 때문에 저는 이렐리아 덱 상대할 때 되게 까다로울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역시 여러분들 이게 모르시니까 창의력 뿜뿜이다 진짜.
음, 칼날 섀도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 하나 이렐리아 위치를 서로 바꾸는 건데, 이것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교환각이 나오거나 이것 때문에 킬각이 우리 영상 마지막에 본 것처럼 일단 나오죠. 자, 이렐리아의 선봉 진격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드는 좀 별론 것 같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칠 코 집중이어가지고 이렐 같은 경우는 좀 빠른 템포를 가져가는 덱이 좀 어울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칠 코 정도면 좀 무겁거든요, 이게. 거기다 심지어 집중이어가지고 뭐 딱히 쓰는 상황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렐 카드여서 좀 아쉬워. 네네네. 그러니까 이렐 카드여서 아쉬워. 차라리 이렐 카드가 뭐 완벽한 놈 이런 거면은 더 나은데, 어, 너무 무겁고, 그리고 효과 자체도 그러니까 칠 코만큼의 임팩트가 따로 없달까? 음, 음, 음. 그치, 한 오 코면은 너무 좋지. 오 코면은 개사기인데 칠 코라서 아쉬워요, 집중. 그러니까 시, 뭐 집중이어가지고. 이제 포블이랑 쓰라고 대놓고 만든 거긴 한데요. 그 포블마저도 막히면 솔직히 말하면 칠 코 그냥 날리는 거예요. 칠 코가 날리는 거라서 그래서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이게 포블을 마지막에 아까 영상에 나온 것처럼 음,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은 좀 아쉽지. 근데 저는 여러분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드디어 아이오니아의 리신 말고도 그래도 좀 쓸만한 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오, 여러분들 이 점 칠 점 영 패치 떴습니다. 뭐 신규 키워드 검무 나왔고. <gasps> 헉! 내가, 야 잠깐만 여러분들, 아 이거 패치 노트부터 좀 봅시다. 추종자 및 주문. 아, 내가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극악무도 내가 옛날부터 나는 칠 코 말했잖아. 이걸 해주네. 아, 내가 극무 칠 코 옛날부터 이거 십이만화 때 두 번 못 쓰게 해라. 그러니까 나서스도 너프예요. 육 나오고 육에 바로 못해요. 아, 힘들어, 힘들어졌지. 그러니까 힘들어졌지. 인내랑 극무는 이제 절대 안 되고, 나서스는 그나마 이제 십삼 라운드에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많이 빡사지. 이거 일마나 너프 진짜 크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일마나 너프 엄청 커요. 극악무도 할만해. 근데 이거 잘, 잘한 것 같아요. 네네. 극무도 진짜 오래 해먹긴 했죠. 인내는 확실한 너프고. 네. 근데도 아직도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못 써. 그게 진짜 존내 커요. 두 개 못 쓴 게 존내. 그래서 난 옛날부터 인내 너프 말고 극무 너프를 외쳤거든요. 이게 무조건 두 개를 못 쓰게 만들어야 된다. 어떻게든 처리기를 한번 해야 된다. 그쵸, 그쵸. 한 턴에 두 번 안 되는 게 진짜 커요. 자. <laughs> 감염된 관리. 자, 이건 거의 지금 스서스 너프네. 그럼 리산드라는 안 건든다는 건가? 감염된 관리는 사레 및 공파의 시너지 덕분에 놀랍도록 강력했습니다. 이런 시너지를 유지하고 싶지만 초반 게임의 압박 능력과 더 많은 살인 공격력을 일 줄였습니다.
얘만 일일이네. 그러면 허허허, 신선한 흑이네. 묘목은 어쨌든 이 일 그대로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리산드라는 근데 안 건드네. 리신도 결국 안 건들고. 묘목은, 그러니까 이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묘목, <laughs> 어, 묘목을 안 건든 거는, 그러니까 안 건드렸으면 어차피 똑같거든요, 솔직히. 어차피 똑같을 것 같은, 그러니까 물론 조금 너프, 너프긴 한데, 그러니까 리런들 안 건든 건 좀 애매하네. 네네네. 이게 끝이에요. 너프는 여러분들 이게 끝이고, 보드. 오, 슈리마 보드. 이쁘네. 어, 칩 나왔다. 칩은 좀 사야겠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을 위한 단적이입니다. 참 이런 거 너무 괜찮아. 귀여워 진짜. <laughs> 아, 얘는 좀 빡센데? 시공간 칩. 너무 다른 시공간에 사는데? 음, 아, 이, 이거는 좀, 이거 내일, 내일입니다. 패치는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이 다다음 주에 좀 크게 하려나 봐요. 질리언, 시간의 수호자, 이렐리아, 질리언, 아이콘도 뭐 나오고, 세트로 뭐 이렇게 파, 파네요. 덱 세트, 오, 이렐 아지르 대놓고 이렇게 하라고 만들어줬네요, 여러분들. 어? 작은 변경사항. 아씨, 이거 드디어 바꿔줬네. 이제 여러분들 리산드라 강인함 이도, 이, 이, 이거 젠장 이렇게 했어야 돼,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리산드라한테 이제 버섯 들어가는 거예요. 티주아니 떡상. <laughs> 티주아니 떡상이에요. 이게 무슨 작은 변경사항이야. 아예 티주아니 떡상. 이제 리런들이랑 티주아니 매치 괜찮아졌습니다. 이게 솔직히 리산드라 레벨업 이후에 티모, 그러니까 티, 티주아니가 존내 힘 못 썼는데 이제 힘 쓸 수 있어. 어, 리런들도 이제 버섯에 죽어.